봄봄 매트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성입니다. 봄봄 매트는 층간소음 매트 최초로 독일 더마테스트에서 Excellent 등급을 획득한 제품입니다. 물론 사람 피부에서의 테스트이지만 그만큼 안전하다는 뜻이겠죠. 매트를 통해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다리 건강뿐 아니라 매트가 피부에 닿는 것이니 피부 문제도 유발하지 않아야 합니다. 독일 더마테스트는 피부과학 연구 기반으로 화장품, 생활용품, 의료제품 등의 안전성을 테스트하는 독일의 권위 있는 피부과학 연구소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되었으며 독립적인 피부 임상시험을 통해 제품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고 안전성을 인증하는 기관입니다. 더마테스트는 실험실 환경에서 제품이 피부에 닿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알레르기 반응, 자극성, 민감성 등을 평가하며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피부 안전 인증 마크를 부여하는 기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봄봄 매트가 층간소음 매트 최초로 가장 높은 Excellent 등급을 받았습니다. Excellent 등급은 더마테스트의 가장 엄격한 피부 자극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에만 부여되는 최고 등급 인증입니다. 피부에 대한 자극이나 부작용이 거의 없고 장기적으로 사용해도 피부 안전성이 뛰어나며 피부과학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의미입니다. 강아지는 바닥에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바닥 재질의 안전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원단의 차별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시공 매트는 티피유 필름을 사용하여 마감되는 경우가 많지만 티피유 필름은 특유의 매끄러운 질감으로 인해 반려견이 걸을 때 미끄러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봄봄 매트는 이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특별한 스킨 텍스처 원단을 적용하여 강아지 발바닥이 보다 안정적으로 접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피부 촉감과 유사한 표면 덕분에 강아지가 자연스럽게 발을 디딜 수 있으며 non-slip 기능이 뛰어나 미끄러짐을 방지해줍니다. 즉 보호자가 강아지를 위해 미끄럼 방지 매트를 고민할 때 봄봄 매트는 단순한 바닥재가 아닌 강아지의 보행 안전을 고려한 맞춤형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관리의 편안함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할 때 바닥 관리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강아지의 털이 날리고 간혹 실수를 하거나 물과 사료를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청소가 용이한 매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봄 매트는 이물질 유입을 방지하는 interlocking, holding bridge 체결 구조를 적용하여 매트 사이로 먼지나 오염물질이 스며드는 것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실리콘 코팅과 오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물티슈나 걸레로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으며 정전기 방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반려동물 털이 바닥에 달라붙는 것을 최소화했습니다. 특히 강아지를 키우는 보호자라면 바닥 청소가 편리해야 일상관리도 훨씬 수월해진다는 점에서 봄봄 매트의 장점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네 번째는 롤매트와의 차별점입니다. 많은 반려동물 보호자들은 롤매트 형태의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지만 이 방식은 공간 전체를 보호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롤매트는 부분 시공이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며 고정력이 약해 강아지가 뛰거나 움직일 때 밀리거나 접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봄봄 매트는 집 전체에 맞춰 시공할 수 형태로 제작되어 강아지가 다니는 모든 공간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롤매트는 손상이 발생하면 전체를 교체하는 반면 봄봄 매트는 부분 교체가 가능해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